새로 추가된 고정식 텐트 설명 영상입니다. 기존과 신규 비교할 예정입니다. 저와 같이 따라다니면서 상세 내용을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씨 십삼 번 고정식 텐트입니다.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 입구와 테이블 위치를 잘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테이블의 크기는 백이십에서 칠십 센티미터입니다. 가로 세로 칠십이고요. 어, 이제 안쪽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신규 고정식 텐트의 차이점은 냉난방기를 설치하였고 바닥 난방을 설치하였습니다. 기존 고정식 텐트와 동일하게 실내 등 화재 경보기를 설치하였습니다. 실내 내부 사이즈는 가로 이백칠십, 세로 삼백 센티미터입니다. 이 부분은 잘 참고하여 주시고요. 기존과 사이즈는 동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기존 고정식 텐트와의 차이점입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은 실내등과 바닥 난방을 켤 수 있는 전원 스위치가 있는 곳이고요. 텐트 왼편에 위치하였습니다. 내부 모양은 이러하고요. 전부 다 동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씨 십사 번 고정식 텐트입니다. 지금 입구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위치하였고요. 옆에 보시면은 테이블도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. 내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부 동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바로 씨 십오 번 고정식 텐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여기는 특별하게 바로 앞에 입구가 있는 게 아닌 여기는 후방이고요. 저쪽 안쪽에 입구가 있-, 있습니다. 이처럼 입구는 안쪽에 있고요. 고정식 텐트 입구 바로 앞에 테이블이 위치하여 있습니다. 이제 바로 위에 있는 씨 십육 번 고정식 텐트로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 십육 번 고정식 텐트입니다. 맨 위에 위치하여 있으며 텐트 바로 앞에 테이블이 위치하여 있습니다. 이제 밑에 있는 씨 칠 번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치가 되어 있고요. 바로 오른편의 특징이 이제 등산길이 조성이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씨 십팔 번 고정식 텐트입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정식 텐트가 설치를 되어 있고요. 등산길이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씨 십구 번입니다. 그 전에 한 바퀴를 전부 이렇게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추 모양이 잡히시나요? 지금 씨 십구 번 마지막 고정식 텐트고요. 어, 지금 위치는 이렇게 제작이 되었습니다. 이처럼 추가된 고정식 텐트를 미리 볼 수 있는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지금 이 고정식 텐트들은 사월 팔일 오전 열 시에 오픈 예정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